그냥 영화 재밌다 그래가지고 그냥 보러 왔어요.
뭐 늘 너무 잘하시니까 이번 영화도 대박 나실 것 같아요. 선아 누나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경실이 언니요! 화이팅!
어떤 분 캐릭터 가장 기대되세요?
나문희 선생님이요! <laughs> 언니 미안!
아, 너무 다 많은 분들이 다 <laughs> 좋은 분들이시라서 나문희 선생님과 이경실 언니?
김선아 씨?
얼마나 얼마나 졸라대고 고집이 센지 정말 죽도록 고생했습니다. 아, 여러분들 좋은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선아입니다. 굉장히 땀도 많이 흘리고 아주 더운 여름부터 추운 겨울까지 여름 옷으로 굉장히 뛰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한 사람 한 사람 굉장히 열심히 했지만 전체가 다 같이 하나가 돼서 움직이는 그런 영화인 것 같아요. 저희 영화 좋게 좋게 소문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걸스카우트에서 40대 오봉순 역할을 맡은 이경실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가 아주 잘 나왔더라고요. 아마 여러분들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한번 보세요. 죽여줘 아주. 샤방샤방이라는 게 이거야.
안녕하세요. 20대 은지 역할을 맡은 고준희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요. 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추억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영화 되게 잘 봤어요. 재밌게.
재밌었어요. 많이 웃었어요.
예, 너무 재밌게 잘 봤고요. 영화 아주 깔끔하게 군더더기 없이 아주 스피디하게 잘 된 것 같아요.
네, 너무 재밌게 봤고요. 예, 대박 날 것 같아요.
재밌는 골프 게임을 하나 본 것 같아요. 예, 배우가 홀인원을 하는 그런 영화인 것 같아요. 아주 시원했습니다. 예.
아, 영화 되게 재밌고요. 유쾌하고 상쾌하고 박진감 넘칩니다. 최고입니다.
아, 너무 너무 재밌게 봤고요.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걸스카우트 잘 됐으면 좋겠고요. 되게 날 더운 날 상쾌하게 볼만한 영화인 것 같은데 대박 날 것 같아요. 이거 꼭 보셔야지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 화이팅!
예, 걸스카우트 화이팅!
걸스카우트 화이팅!
네, 걸스카우트 화이팅!
걸스카우트 화이팅!
걸스카우트 화이팅!
걸스카우트 화이팅!
예.